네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선윤입니다. 오랜만에 또 공략 영상으로 찾아왔게 됐네요. 오늘은 타르코프, 요즘 핫한 게임이죠. 타르코프 십 레벨을 빨리 찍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원래 오 레벨만 되면 그 중고나라 같은 개념인데 그게 열렸어요. 근데 이제 그 십 레벨로 올라가면서 십 레벨을 빨리 찍어야지 비싼 아이템을 파밍을 해도 그거를 팔 수 있는 마켓이 열리게 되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빠르게 십 레벨 찍어줘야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십 렙 찍기가 여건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 옛날 메이플스토리 십 렙 찍는 게 더 쉬웠을 거예요. 레벨업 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킬을 많이 먹는 거거든요. 근데 솔직히 뉴비들은 scav 한 마리도 제대로 잡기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오늘, 지금부터 제가 가장 킬을 쉽고 빠르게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제 레벨은 십일 레벨입니다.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초보의 마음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킬은 백 개가 넘죠. 제가 금방 그걸 먹을 수 있는 방법에, 이 방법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한 판에 십오 킬, 십 킬, 적게는 육 킬까지는 거뜬하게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우선 레벨장을 하기 전에 알아봐야 될 건 이 scav 모드와 피엠씨 모드가 있는데요. Scav 모드는 킬을 많이 해도 경험치가 안 오릅니다. 얘는 그냥 내 캐릭터가 아니라 다른 캐릭터를 플레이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 피엠씨를 해서 레벨업을 빠르게 하셔야 돼요. 그렇다고 scav를 하면 안 되냐? 그건 또 아닙니다. Scav는 탈출을 할 시 이 총을 공짜로 줘요. 총이랑 장비를 공짜로 주기 때문에 시간 날 때마다 인터체인지, 여기 보시면 인터체인지 이런 맵에 들어가셔서 빠르게 탈출을 해서 뭐 파밍 같은 거 하지 마시고 빠르게 탈출을 해서 그걸로 총기를 수급해 주시고요. 그 수급한 총기로 피엠씨를 들어가셔서 레벨업을 하시면 됩니다. 참고로 제가 지금 장비는 어, 거의 뉴비분들이 가질 수 있는 장비예요. 이 에이케이 같은 것도 이것도 scav에서 나온 장비고요. 엠피 일오삼도 scav에서 나온 장비입니다. 만약 에이케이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에이케이랑 샷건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 트레이딩 들어가시면 이 머머리 아저씨가 이 총을 팝니다. 이게 삐삐라고 부르는 총이거든요. 이 총을 사서 가시면 됩니다. 대신 저 삐삐탄은 까빠를 못 뚫습니다. 웬만하면 방탄복을 못 뚫기 때문에 다리를 쏴주셔야 된다는 점, 네, 명심해 주시고요. 아니 대충 쏘면 뚫리겠지 하고 아마 난사를 하다가는 아이언맨을 쏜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. 이렇게요. 다음 피엠씨 기본 장비로 들어가서 팩토리라는 맵에 들어가 줍니다. 보험을 드시면 좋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삐삐 같은 경우는 보험을 들면 거의 백 퍼센트 돌아오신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바로 레디를 박아줍니다. 네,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여러분이 바로 하셔야 될 점은 일단 바로 그냥 주변에 지하로 가세요. 지하. 이 주변이면 더 좋고요. 일단 지하로 그냥 가주세요. 지하로 가주셔서 네, 이쪽, 이쪽으로 들어가 주십니다. 이쪽으로 그냥 들어가 주시기만 하면 돼요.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그냥 알아서 지하로 오세요. 그러면은 길을 찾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서 그냥 존버하는 거예요.
여기서 존버를 하세요. 이 길목 아니면 이 길목으로 무조건 애들이 오거든요. 근데 수류탄을 안 까면 여기 있는 저를 잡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수류탄을 까고 들어온 애들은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이거를 하셔서 파밍하고 나가면 더 좋지만 사실상 나가지 않는다는 마인드, 그냥 다 잡고 나도 죽는다라는 마인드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. 그게 편해요. 그냥 다 죽이고 나도 죽어서 레벨업만 하겠다. 물론 나가면 보너스 경험치 때문에 더 빨리 오르긴 합니다. 네, 오지게 싸우네요. 아, 맞다. 꿀팁. 여기서 총소리를 두 번 정도 내주세요. 그러면은 총소리를 듣고 scav가 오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총소리를 중간중간 놔주시면 돼요. 심심하시면 국뽕비 타셔도 돼요. 오케이. 그리고 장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
Вот хуйло!
네, 발소리 들리죠?
Конец тебе!
이렇게 하시면 또 올 거예요. 예, 보세요. 이렇게 옵니다. 계속 와요. 줄줄이 소세지 마냥 계속 와요. 앞으로 더 올 거예요. 그래서 탄창을 많이 챙기라는 거예요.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하게 킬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내가 에임이 딸린다 하더라도 킬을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. 네, 이런 식으로요. 여기도 키가 있어야 되는구나. 자, 이러면 벌써 이천사백 경험치를 받았어요. 이천사백 경험치면 꽤 괜찮은 겁니다. 네, scav만 죽여도 이천사백 경험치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여기서 킬을 훨씬 더 많이 하면 더 많은 경험치를 주죠. 지금 십일 렙부터 십이 렙까지 차는데도 이천사백이면 거의 삼분의 일, 사분의 일 정도 차거든요. 오 렙부터 십 렙까지는 이 정도면 금방금방 찍을 수 있습니다. 지금은 킬을 많이 못했지만 아마 하다 보면 한 판에 십 킬, 십오 킬 막 이렇게 나는 판도 많아요. 여러분들은 그렇게 해서 레벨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사운드. 한 대, 두 대, 세 대, 왜 안 죽어? 잡았습니다. 사운드. 어? 잡았나? 어? 또 잡았어요. 뒤쪽 발소리. 아, 또 이거 오래 조준하고 있으면 스태미나 다 했네. 잡았어요? 아, 스태미나 때문에 피치 못해.
컷. 레벨 해치웠나? 살아있네. 대기 대기 대기. 시체 왜 움직여, 씨. 컷. 이쪽 컷. 양쪽인가? 컷. Scav인 것 같아요. 반 정도. 컷. 오, 예.
Понял, блядь.
괜찮은데?
Вон он, вон он! И хуй мой танц.